호락호락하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네. 재밌는 경기인데요.
네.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선수들 경기를 이렇게 진행을 하면. 정말 멋진 경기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에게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공중 잡치기 너무 멋있습니다.
네, 니키님께서 또 이제 공중 잡채기 멋있다고 해주셨는데 정말 멋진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저런 기술은요, 지금 나의 체중, 그러니까 유환 선수의 체중과 문형석 선수의 체중까지 합한 그 플러스 되는 체중을 이겨내는 근력이 필요한 기술이거든요.
네. 아, 네. 힘이 정말 두 배로 드는 기술이겠네요.
그렇죠.
네.
상대방이 발이 닿는 순간 수비 동작이 나오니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를 저지하기 위해서 바로 공중에서 잡치기를 했습니다.
네. 멋진 기술을 보여준 유환 선수입니다. 이미 400분이 넘어가고 계시고요. 이제 문형석 장사와 유환 선수의 금강급 2조 예선전 경기 셋째 판입니다.
자, 들배지기 또 하죠. 자, 오른손 풀었고요. 자, 밑으로요.
네, 샅바에서 손을 놓쳤습니다.
또 끌어치기 동작이 나올 거야, 문형석.
네, 지금 다시. 네. 근데 지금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문형석이 좀 더 유리합니다. 저런 자세에서 더 좌우로 중심을 끌어치기 하는 동작이 좋은 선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유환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 불리한 상황입니다.
지금 잡기에서 상대적으로 문형석 장사가 유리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지금 30초 남았습니다.
네, 지금 유환 같은 경우는 지금 샅바를 잡아야만 수비 내지는 공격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저 상태는 지금 두고 보자는 상태거든요. 장기전, 연장전까지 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유환.
네, 그대로가 우선 선언이 됐고요. 자세가 불리하기 때문에 연장전도 고려를 하고 있는 유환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10초 남았습니다.
연장 가겠다는 생각이네요, 유환. 문형석도 마찬가지일까요?
네, 지금 부저가 울렸고, 두 선수의 경기 쉽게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결국엔 세 번째 판은 연장전 승부를 하게 됩니다.
문형석이 오른손을 먼저 바깥으로 뺐다고 해서 지금 경고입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유환 선수가 상대적으로 조금은 유리할 수 있겠네요.
네, 그 상황을 지금 잘 알고 지금 연장 승부를 가기 위해서 지금 공격을 안 하고 10초를 버텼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아주 운영에 있어서는 탁월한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예천에서 열리고 있는 단오 장사씨름대회 저희 생중계로 저희 샅바TV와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현재 금강급 2조 예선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유환 선수와 수원시청의 문형석 장사의 대결 함께하고 계십니다. 1대1로 팽팽하게 맞서 있는 두 선수 연장전
자, 일어섰고요.
네, 승부 진행이 되겠습니다.
저렇게 자세라는 지시가 내려왔을 때는 상체를 낮춰주고 나의 자세를 잡아줘야 됩니다.
네, 다시 휘슬이 울렸고 들배지기 시도하는 유환.
자, 들배지기! 계속 해줘야 됩니다.
네, 계속해서 공격해야 됩니다. 네, 문형석 장사 노련합니다.
어깨 걸어치기요!
네. 문형석 장사가 어깨 걸어치기로 연장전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유환 선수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문형석 장사죠. 장사의 어깨 걸어치기가 상당히 큰 힘을 발휘했네요.
노련합니다. 네. 유환 선수는 아쉽게 됐습니다.
네, 바로 들배지기가 실패하고 자기 중심을 잡기도 전에 문형석 장사의 어깨 걸어치기죠.
네. 네.
자, 보시면 상대방의 중심을 잡기도 전에 바로 어깨 걸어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네, 그렇습니다.